죽은 줄 알았던 세포가 다시 살아난다. 이것만 알면 당신도 노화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요즘은 20대에도 노화 걱정을 합니다. 여러 환경적 요인들로 세포가 늙는 속도가 더 빨라졌기 때문이죠. 하버드대 연구진은 DNA 메틸화를 통해 생체 나이를 측정했고 노화는 조절 가능한 과정이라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요즘 화제가 된 전현무의 저속노화 도시락도 이런 흐름에 올라탔죠. 현미, 귀리, 닭가슴살 같은 단백질, 항산화물질 등이 풍부한 재료들로 구성된 식단인데요. 단순한 도시락이 아니라 마인드 식단 원칙을 담은 도시락이에요. 마인드 식단은 뇌 건강과 노화 방지를 위해 통곡물, 채소, 콩, 생선 등을 중심으로 구성된 식사법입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저속노화 식단 알려드릴게요. 첫째, 16대8 간헐적 단식입니다. 16시간 공복 유지는 세포를 스스로 청소하게 해줍니다. 둘째, 흰쌀 대신 통곡물, 콩, 채소 위주 식단입니다. 혈당을 천천히 올려 세포 스트레스를 줄입니다. 셋째, 블루베리와 딸기 같은 베리류 섭취입니다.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뇌 노화도 늦춰줍니다. 넷째, 튀김류의 음식은 주 1회 이하 섭취하기입니다. 인슐린 저항과 염증 반응을 줄입니다. 피부 시술이나 비싼 화장품을 쓰는 것도 한 방법이지만 가장 쉽게 그리고 아무 비용 없이 노화를 늦출 수 있는 건 생각보다 특별한 방법이 아니라 쉬운 실천으로 충분해요. 하루 최소 15분 햇빛 쬐기, 밤 10시 전에 잠들기, 하루 30분 걷기. 이 세 가지가 노화 방지의 기초 루틴입니다. 물론 가장 기본은 스트레스 다스리기인 거 아시죠? 지금부터 저속노화 함께 시작해볼까요? 하루하루 달라지는 자신을 느낄 수 있으실 거예요.